김명숙 얼굴 시리즈. 김명숙의 얼굴 시리즈는 화이트 대리석으로 제작한 다양한 얼굴 형상 조각 작품입니다. 작가는 사람들이 흔히 떠올리는 화가, 학생, 정치가, 소녀 등의 고정된 이미지와 편견을 익살스럽고 재치있게 풀어냈습니다. 이처럼 대상을 해학과 풍자로 새롭게 해석하고 그 의미와 메시지를 조형적으로 구현함으로써 기존 작품들과 뚜렷이 구별되는 시리즈를 완성했습니다. 양감을 중시하면서도 결코 무겁지 않은 산뜻함, 정적인 듯 하면서도 생동감이 느껴지는 포즈와 절묘한 구성은 모델링 조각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특히 여체의 부드러운 곡선미와 생동감 있는 표현, 그리고 은근한 유머와 매력이 어우러진 조형미는 작가 특유의 감각적인 세계를 드러냅니다. 얼굴 시리즈는 인간과 사회를 바라보는 김명숙의 재치 있는 시선과 여체 조각에 담긴 풍자적 미학을 함께 느낄 수 있는 대표적인 작품입니다.